감사하시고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새롭게 주신 한주, 우리의 삶의 모든 자리마다 하나님의 은혜가 머물게 하시고, 모든 기도가 응답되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향하여 나아가는 복된 시간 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비록 힘들고 어려운 상황들, 우겨쌈을 당해도, 답답한 일을 당해도 오직 주님 의지하며 십자가 붙들며 하나님의 펼쳐놓으신 미래를 향하여 소망 가운데 나아갈 때 치료하시고 회복시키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 새롭게 길을 열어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의 역사를 경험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